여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신어봤을 신발이자 여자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하이힐. 키가 커 보이고 다리가 늘씬해 보여서 여자들이 자주 신는데, 하지만 하이힐로 각선미 뽐내려다가 무지 외반증에 걸릴 수 있다 사실. 무지 외반증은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휜 상태에서 심하게 튀어나오고 통증이 생기는 질환인데, 심하면 발 모양이 변하는 것뿐만 아니라 허리 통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톡톡 건강 토크 이번 시간에는 일명 하이힐병이라 불리는 무지 외반증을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해결해보자.
네, 키높이 깔창과 하이힐은 남녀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자존심을 높이려다가 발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톡톡 건강 토크 이 시간에는 키높이 깔창과 하이힐, 또 앞이 뾰족한 구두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무서운 발 변형 질환이죠.
네.
이 무지 외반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MS재건병원 김정래 원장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무지외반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름부터 좀 생소해하실 것 같은데요. 먼저 원장님 3분 브리핑을 통해서 무지외반증이란 무엇인지 설명부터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무지외반증은 족부에 발생하는 가장 흔한 질병입니다. 그림처럼 제1족지가 외측으로 전이되고 제1중족골이 내측으로 전이되면서 내측의 돌출 부위가 발생되는 질병입니다. 정상인에 있어서는 제1중족골과 족지골간각, 이 부분을 우리가 무지외반각이라고 하는데 이게 15도 이하입니다. 그리고 제1번, 2번 중족골간각이 9도 이하가 됐을 때 정상이라고 하는데 이 각도가 15도 이상, 9도 이상 될 때 무지외반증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평면에서의 변형뿐만이 아니라 중족 설상 관절에서의 또는 중족골에서의 회전 이런 것들이 다 합쳐진 3차원적 변형을 무지외반증이라 하기 때문에 교정 시에 이러한 3차원적 변형에 대한 고려를 시행해야 합니다. 최근에 서양식의 굽이 있고 뾰족한 신발을 신음으로 인해서 무지외반증의 발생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약 20만 건의 무지외반증 수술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동양에 비해서 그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이러한 빈도가 높은 것이 비단 인종적, 문화적 차이뿐만이 아니라 경제적 차이가 이러한 빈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고려해야 하는데 우리나라도 경제력이 높아짐에 따라서 무지외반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2015년 무지외반 진료를 받은 환자의 인원은 56,800여 명입니다. 이 중에 여성이 83%로 남자에 비해서 5배 이상 많습니다. 연령별로 따지면 40대, 50대, 60대가 65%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그중 50대에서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무지외반증이란 엄지발가락이 둘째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좀 많이 휘어서 통증이 생기는 질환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원장님, 아까 설명 들어보니까 뭐 신발의 영향도 있다라고 하신 것 같은데 무지외반증의 원인은 뭔가요?
예, 무지외반증은 내재적 요인과 외재적 요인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무지외반증이 있는 환자들 중에 60% 이상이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무지외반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의 무지외반증에서는 50% 이상이 청소년기부터 무지외반증을 가지고 있고 청소년기의 무지외반증 환자는 약 40%에서 10세 이전부터 무지외반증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들로 봤을 때 유전에 의한 내재적 요인들이 무지외반증을 발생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간접적인 증거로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내재적 요인들로는 이러한 원위지골의 각이 외측으로 전이되어서 큰 경우 또는 제1중족골이 내측으로 내반되어서 돌아가 있는 경우, 그림에서처럼 돌출 부위가 지절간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지절간 무지외반증이 있는 경우, 또는 이렇게 벌어진 발, 아킬레스건 단축, 지절관절의 유연성 등이 내재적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외재적 요인으로는 그림처럼 족지 상자가 좁은 하이힐 같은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이 안쪽으로 모이게 되고 힐의 높이가 높아질수록 전족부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무지외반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상 등으로 인해서 발이 변형이 되었을 경우에 무지외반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우리가 말하는 평발 또는 류마티스 관절염, 신경근육성 질환 등이 이런 복잡한 원인들에 의해서도 무지외반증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원장님 설명 들은 우리 여성분들은 아유 이제 내가 하이힐 안 신어야지, 그리고 이 남자분들은 자존심을 위해서 깔창을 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말하면서 제가 왜 이렇게 좀 뜨끔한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이제 깔창 빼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앉아있을 때 제가 그래도 깔창 안 하거든요. 근데 이 원장님, 무지외반증 일단 사진 보면 엄지발가락이 어떻게 보면 옆으로 이제 휘어져 있잖아요.
네.
굉장히 아플 것 같거든요. 증상은 어떻습니까?
네.
무지외반증의 증세 및 진찰 소견을 한번 보면 첫 번째로는 이렇게 내측 부위에 통증이 있습니다. 신발을 신음으로 인해서 이쪽 부위가 자꾸 마찰이 되면서 통증이 더 생길 수 있고, 심하면은 점액낭의 염증이 생기고 피부가 괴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흔한 증상이 여기 발바닥에 제2, 제3 중족골두 아래에 굳은 살이나 통증이 생기는 경우인데요. 이러한 중족골 통증으로 인해서 보행 시에 피로감이나 기능상의 문제가 생기면서 증상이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2, 3 족지가 이렇게 갈고리 모양처럼 굽으면서 갈퀴족 변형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제2족지와 제3족지가 이렇게 교차하는 교차 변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무릎 관절염처럼 제1중족지 관절에 관절염이 생겨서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 넓어진 발볼 때문에 신발을 신을 때 쫄려서 이렇게 신경이 눌리는 지간신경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지외반증이 있을 때 보통 우리가 방사선 촬영, 우리가 쉽게 말하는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체중 부하를 하여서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어야지 환자의 변형을 좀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엑스레이를 통해서 무지 외반각이나 중족골 감각, 그리고 종자골의 위치를 측정해서 무지 외반증의 정도를 구분하고 그에 따른 수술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네, 무지외반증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해지는데요. 근데 원장님, 무지외반증 초기라면 편한 신발을 신는다든지 보조기를 이용하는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다고요?
제가 요건 답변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네.
그 발의 무지 외반각이 크다고 꼭 수술을 하고 무지 외반각이 작다고 수술을 하지 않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지 외반각이 크더라도 통증이 없고 기능상의 장애가 없다면 보존적 치료를 시행할 수 있고, 무지 외반각이 작더라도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불편한 통증이 있거나 동반 변형이 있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없고 기능상해가 장애가 없을 때 보존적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존적 치료로는 족지 상자가 넓고 굽이 낮은 신발을 신는 것, 또는 통증 경감을 위해서 약을 먹는 것, 그리고 이제 보조구를 사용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보조구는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러한 부분들을 쓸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보조구를 통해서는 교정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증상을 완화하거나 악화 방지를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만약 그 보존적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통증이라든가 변형의 정도가 계속 심하다면 더 이렇게 아파지기 전에 수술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갖게 되는데 언뜻 생각하기에 그 원장님 어떻습니까? 변형으로 돌출된 뼈를 깎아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수술이 좀 괜찮은 건가요?
네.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수술적 치료를 시행할 때 지금까지 보고된 방법들이 100여 가지 이상으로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간단하게 요약하면 절골 부위에 따라서 지골에 하는 근위지골 절골술, 중위지골의 그 부위에 따라서 원위나 간부, 근위 절골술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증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위 절골술은 그림에서처럼 근위지절의 근위부에서 삼각형 모양의 이렇게 절골술을 통해서 그 빈 부분으로 뼈를 옮기는 교정술입니다. 그리고 원위 절골술은 중족골의 원위부에 이렇게 갈매기 모양처럼 절골을 넣어서 뼈를 옮겨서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지외반각이 그렇게 크지 않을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근위지 절골술과 원위지 절골술을 이용한 이중 절골술을 통해서 교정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간부 절골술은 이렇게 중족골의 몸통에 여러 가지 방법의 절골술을 넣어서 하는 방법인데요. 그림처럼 무지 외반각이 중정도 이상으로 큰 경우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위지 절골술과 간부 절골술, 경우에 따라서 이제 교정이 부족하거나 원위 관절면 각이 큰 경우에는 원위 절골술을 같이 시행하는 삼중 절골술을 통해서 변형을 교정할 수 있겠습니다. 근위 절골술은 이렇게 초승달 모양으로 자르는 방법, 또는 갈매기 모양처럼 자르는 방법, 또는 쐐기 모양으로 자르는 방법 등이 있는데, 이 역시 이제 무지 외반각이 중등도 이상 큰 경우에 근위지 절골술과 근위 절골술의 이중 절골술을 통해서 교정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수술 시에 골편의 전이나 회전, 각형성 등의 방법으로 교정을 시행하는데 관절 변형 정도 및 동반 변형에 따라서 방법을 달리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형이 너무 심한 경우나 류마티스 관절염 등으로 관절염이 심한 경우에는 관절 유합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지 외반각이 고도로 심한 경우에는 절골술로서 좋은 결과를 얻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관절을 이렇게 붙여버리는 유합술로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심한 무지 외반증이 있고, 그리고 제2, 3 중족지 관절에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관절 유합술뿐만 아니라 중족골두의 절제술을 통해서 편한 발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동반 변형이 있는 경우에도 병행 수술을 같이 시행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사진처럼 제2족지의 교차 변형이 있고 중족지 관절의 탈구가 있는 경우에는 무지외반증의 교정뿐만이 아니라 제2중족골의 단축과 근위지골의 교정 절골술을 통해서 변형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술 후에 술전과 비교했을 때 편한 모양의 발이 되고 기능상 호전이 되면서 통증을 경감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무지 쪽이 아닌 다섯 번째 쪽 관절에 튀어나와서 통증이 있는 소건막류가 동반된 경우에도 이렇게 제5중족골의 교정 변형술을 통해서 통증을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지강직증, 관절염이 동반된 경우에는 예전에는 다 관절을 붙여서 관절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만들어서 교정을 변형하였는데, 그러면 이제 관절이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중족골의 단축술과 교정술을 통해서 관절을 움직일 수 있게 교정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무지 외반증의 수술 방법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네.
원장님, 이렇게 수술을 한 후에 제대로 걷기 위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지 궁금하고요. 또 잘 걸으려면 재활치료도 해야 할 텐데 어느 정도나 치료를 받으면 되겠습니까?
네, 일단 수술하고 나서 보행은 수술 직후에 바로 발 뒤꿈치로 걷는 것은 가능합니다. 보통 이 통증이 한 3일 정도가 제일 심한데요. 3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그림에서 보다시피 바닥이 딱딱한, 그래서 이제 체중을 부하했을 때 전체적으로 체중이 분포될 수 있는 이런 보조기 신발을 신고 뒤꿈치 및 발의 외측으로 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약 3주, 4주가 되면 발바닥 전체로 체중 부하를 할 수가 있고요. 이때 이제 발가락 관절의 운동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약 2달에서 3달 정도가 지나면 체내 금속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른 재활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 좀 붓고 아프더라도 걷기를 열심히 하면 재활 속도나 이런 것들이 더 빠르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수술 방법이나 여러 가지를 보고 나니까 걱정이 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혹시 수술 후에 부작용이 생기지는 않을까요? 또 생활 습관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또 재발할 수도 있다고 하던데 무지외반증은 재발할 가능성이 높은 질환인가요?
네, 그 무지외반증 수술의 부작용에 무지외반증의 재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의 재발은 수술할 때 변형은 굉장히 큰데 교정 정도가 작은 방법으로 교정을 하거나 또는 외측 부위의 그 연부 조직의 유리를 적게 한 경우, 또는 이제 교정을 했을 때 교정의 고정이 약한 경우, 또는 이제 체중 부하를 너무 빨리 했을 경우에 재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재발을 하더라도 처음에 변형보다는 각도가 적고 통증이 많은 경우가 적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그림처럼 다시 재절골술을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처럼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방향이 반대죠. 이렇게 무지 내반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너무 외측의 연부 조직을 과도하게 유리하거나 또는 교정이 과하거나 그 내측의 돌출 부위를 너무 많이 잘랐을 때 또는 이제 선천적 요인으로서 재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부정유합이나 신경종, 이 신경종은 수술 시에 신경이 다치면서 신경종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중족 족지 관절에 운동 제한이 생길 수도 있고 중족골의 단축이나 피가 안 가는 무혈성 괴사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생기는 빈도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수술을 통해서 통증이 경감되고 기능상 향상된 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문헌보고에 따르면 60% 이하가 자기가 원하는 신발을 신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이제 다시 힐이나 이런 좁은 신발을 신게 되면 무지외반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부작용 이야기가 나오니까 예전에 제가 들은 말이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아이들 왜 발레 많이 가르치잖아요. 근데 이 발레를 배우면 무지 외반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말을 들었거든요. 이 말이 사실일까요?
네, 그 무지외반증의 다른 말이 발레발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발레 신발이 발을 이렇게 모아주게 돼 있고 폭이 좁습니다.
네.
그리고 발레하는 동작들이 발끝으로 이렇게 서면서 체중 부하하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무지외반증에 생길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양발에 동시에 무지외반증이 오게 되면 수술을 양발 동시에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따로 한 발씩 해야지 좋을까요?
네. 먼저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으로는 한 발을 하고 그 위에 한 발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뭐 직장 생활하면서 시간 내기가 힘든 젊은 환자의 경우에는 양발을 동시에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재활에서 제가 설명했듯이 수술하고 나서 한 3주, 4주는 뒤꿈치하고 발의 외측 부분으로 걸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한쪽 하고 한쪽 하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 쉽게 말하면 뼈가 약한 분들은 두 쪽을 동시에 했을 때 그 약한 뼈 때문에 혹시나 양쪽 발을 동시에 디뎠을 때 그 교정했는 부분이 부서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한쪽씩 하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양발을 동시에 수술하기보다는 한 발씩 수술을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왼발을 수술을 받았어요. 나머지 오른발은 언제 수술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뭐 일정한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시행하는 방법으로는 그 수술 후에 2주, 2개월이나 3개월째 체내 금속을 제거를 합니다. 이때 제거할 때 한 번의 마취로 그 체내 금속을 제거하면서 반대편 발을 교정하기도 합니다. 근데 좀 빨리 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전체적인 체중 부하가 가능한 3주나 4주 이후에 반대편 발을 빨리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무지외반증 환자 가운데 이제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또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 안 계시겠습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로 이게 치료가 가능한지, 수술이 가능한지부터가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네, 너무 나이가 어리고 쉽게 말하면 성장판이 닫혀 있지 성장판이 아직 열려 있는 상태,
네네.
네.
이런 경우에는 볼 넓은 신발을 신고 수술을 미뤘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춘기가 지나서 성장판이 다 닫히고 그때까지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면 그때는 이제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 합병증이 많고 뭐 혈관 질환 등이 있고 안 좋다. 근데 통증은 심하다. 이런 경우에는 내측에 튀어나온 부분만 간단하게 잘라낼 수도 있습니다.
아하.
그런데 이제 제가 수술했는 분들 중에는 90세인 분들도 있는데요.
네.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일상생활 능력, 쉽게 말하면 생리적인 활동이 활발하다면, 그리고 혈관 문제나 이런 부분들이 없다면 수술적 치료는 나이에 상관없이 가능하다고 판단합니다.
네, 앞서서 무지외반증 치료할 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무지외반증의 증상은 있지만 통증이 없는 분들도 있다고 해주셨어요. 그런 분들은 뭐 굳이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는데 또 반대로 이게 또 발을 많이 내놔야 하는 계절이잖아요.
네.
컴플렉스가 좀 심한 분들 차라리 통증은 없지만 수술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이제 특히 젊은 여성들이 그렇게 원할 수가 있는데요.
네.
통증이 없이 수술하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은 흉터가 생길 수 있고 또 이제 뼈를 자르니까 그 뼈를 자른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래도 수술하더라도 이제 발 모양이 나란하게 되면 만족을 대부분 하는데요.
네.
근데 이제 신발 신기도 괜찮고 모양이 크게 나쁘지도 않지만 탁 바라지지 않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전에 충분하게 상의를 한 다음에 수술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판단을 합니다.
네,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휘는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마지막으로 무지외반증을 좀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속에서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소개해 주시죠.
네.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무지외반증의 원인은 내적인 요인과 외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내적인 요인을 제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외적인 요인을 제거해야 되는데 그중에 제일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은 내 발에 맞는 편한 신발을 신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발가락을 이렇게 쫙 벌리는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발의 변형이 적게 되게 하는 외전근의 힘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발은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소중한 만큼 평소 좀 관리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네, 멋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발의 건강을 위해서 굽이 높은 하이힐이나 앞이 뾰족한 신발보다는 발 편한 신발 찾아서 신어보시면 어떨까요?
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MS재건병원 김정대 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철원 씨, 이지연 씨 두 분도 고생했습니다.